주나라는 이원 종교라고 그랬고, 이원 종교 그랬고, 지금 이원 종교 안에서 천제가 있고 조상이 있다. 그래서 이제 조상 개념 안에서 효 개념이 탄생되는데 이 효 개념이 예의 중요한 내용이다. 그럼 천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얘기를 좀 해야죠. 이 사람들이 주나라는 자기들을 천자라 국이라고 그러잖아요. 천자국. 천자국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천자란 말은 천제의 자식이란 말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원적이면서 일원적이다라고 중국의 그 학자들은 말을 해요. 대표적으로 구외려 같은 사람, 구외려라는 철학자는 주나라는 이원적 일원 종교라고 말해요. 그러면 자, 다시 봅시다. 하늘의 자식이니까 당연히 천제에 대해서 제사를 지내야죠. 그럼 이제 천제에 대한 제사의 내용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천위종 이덕 위본 이렇게 나옵니다. 하늘을 으뜸으로 삼을 때는 덕을 근본으로 삼는다. 이조위종 이효위본. 자기의 선조를 으뜸으로 삼을 때는 효로서 근본을 삼는다. 그래서 덕으로서 근본을 삼거나 효를 근본으로 삼을 때는 대상이 천과 조상으로 나뉘죠. 그게 이원이라는 얘기예요. 이원적 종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원적 종교이지만 유효자 유덕이라는 의미에서 보면 현실 세계 안에서, 현실 세계에 내려와서 천재를 대리하는 천자의 통치에 있어서는 이론적이에요. 자기가 천자 스스로가 신이기도 한 거니까 이론적이에요. 그래서 효와 덕이 나란히 병칭돼요. 그러면 덕을 말할 때는 천을 말하고 효를 말할 때는 조상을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천에 대해서는 덕, 조상에 대해서는 효. 이게 예의 내용입니다. 예의 내용. 그래서 어쨌든 예로 국가를 다스린다라고 할 때 무슨 내용으로 국가를 다스린다라는 말인가 라고 하면 효와 덕인데, 효와 덕이라는 것은 다 종교적 의례의 개념이고, 예 역시 종교적 의례의 개념으로부터 정치적 개념으로 바뀌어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동일하게 의례의 방식 안에서 이 개념들을 가지고 통치를 해요. 그럼 생각해봐요. 주나라는 BC 1100년쯤에 건국됐어요. BC 1100년. 그럼 지금으로부터 지금 2020년이라 치고 3100년쯤에, 3100년쯤의 역사예요. 3100년쯤의 역사면 우리는 제정일치 이런 말 하잖아요. 제사와 정치가 하나인, 그죠? 제정일치 국가예요. 제정일치인데 제사를 지내는 것이 정치행위하고 같은 것이면 종교적 행위가 정치적 행위라는 뜻이잖아요. 그건 종교적 행위가 정치적 행위로 구현되어서 구체적으로 그 내용이 뭐냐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덕과 효. 덕과 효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우리 노트로 돌아가면 예가 규범이다. 예와 국가경영 내용에 보면 이렇게 돼요. 자전의 내용을 인용했는데 효자 예지시, 경자 예지제, 충신자 예지기, 의자 예지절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효가 예의 시작일까요? 왜 효가 예의 처음이 돼야 돼? 지금까지 보면 그렇죠. 제가 효를 뭐라고 그랬어 아까? 어쨌든 왕권이나 권력을 서자들이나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뺏기지 않으려면 강조해야 되는 이데올로기가 효 이데올로기였어요. 효 이데올로기를 공유하고 그 효 이데올로기에 따라 복종할 때만이 정권을 안 빼앗길 수 있죠. 그래서 효는 예의 시작이에요. 처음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경자가 나오는데, 공경한다는 것은 의례를, 종교적 의례를 집행할 때 가져야 될 태도들이 공경함이잖아요. 그래서 경은 효경 이렇게도 쓰이고, 경덕 이렇게도 쓰이고, 이렇게도 쓰이고, 이렇게도 쓰여요. 그럼 이 경이라는 것은 태도의 문제예요. 태도나 자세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충신자 예지기 그랬어요. 자, 저번에 우리가 예기 또는 의례로서의 기물들, 솥들 잔뜩 얘기했잖아요. 그럼 충신은 뭐예요? 충이라는 것은 징기지위 충, 자기 자신을 다하는 것이 충성이 서로 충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자기의 온 마음을 다하는 것, 자기의 온 마음을 다해서 윗사람을 섬기는 것이 충이죠. 신은 믿을 만하게 신뢰를 주는 게 이제 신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예의 그릇, 예를 닦는 그릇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천자한테 종친인 대부가 취할 수 있는 것은 자기의 온 마음을 다해서 그를 공경하거나 따르는 것이겠죠. 그에게 신뢰를 얻는 것이겠죠.
의자 예지절 그랬어요. 옳음이라는 것은 예의 절도이다. 우리가 예절 그러잖아요. 예절. 그럼 예를 행위해서 절도에 맞는 것을 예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다시 예가 정치 원리이고 정치의 내용이다라고 할 때 그 내용들은 구체적으로 효와 덕이라는 것으로 드러났고, 효와 덕이라는 절목 아래에 나타난 것은 충신의라는 거예요. 충신의라는 것은 결국은 예에 맞게 행위하는 것이죠. 예의 절도에 맞게 행위하는 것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좋습니다. 다시 이제 예에 관한 얘기를 이렇게 주나라 예가 도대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개념적 정의를 지금까지 했어요.